가끔 인터넷에서 비수술 주걱턱 교정을 하면 턱이 더 길어진다고 하는 부정적인 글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치과의 비수술 주걱턱 교정은 위턱은 확장시키고 아래턱들은 후방견인과 어금니를 압하시키는 메카닉스를 통해 턱이 더 길어지지 않는 교정이 진행됩니다. 오늘은 교정을 받으셨던 환자들의 실제 엑스레이 중첩을 통해 치아, 턱의 변화와 길이 변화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턱 길이가 짧아지는 비수술 주걱턱교정, 주걱턱 절단교합에서의 턱의 변화. 비수술 주걱턱을 통해 긴밀하지 않은 치아 교합 개선을 통해 교합은 개선되고 반대교합은 정상적인 교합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엑스레이 전후 사진에서 보여지듯이 치아를 잡아주고 있는 뼈의 형태는 변화하지만 턱끝이나 턱의 전체적인 볼륨은 변화하지 않고 치아 교정에 의하여 아래턱이 더 길어지지 않았습니다. 개방교합같이 위턱과 아래턱 사이에 공간이 있는 부정교합. 주걱턱이 있는 경우 대부분 교합이 긴밀하지 않아 위턱과 아래턱 사이에 공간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습관이나 턱 성장의 방향 때문에 개방교합이 함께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비수술 주걱턱교정, 비수술 개방교합 교정을 통해 위턱과 아래턱 사이의 공간을 닫아주게 되면 턱의 물림이 달라지고 길이 역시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아래턱 길이에 변화가 생기는 비수술 주걱턱교정, 깊게 물리는 반대교합이 심한 주걱턱. 반대교합이 심한 경우 과개교합처럼 치아가 전방으로 불뚝하게 물려있는 것이 특징이며 깊은 교합에 의하여 턱 자체의 길이가 짧아져 있는데요. 이렇게 깊이 물리는 반대교합을 개선해주면 할머니, 할아버지처럼 짧게 불뚝하게 물리던 교합이 개선되고 적절한 얼굴의 길이, 얼굴의 고경이 회복되게 됩니다. 성장이 진행되는 성장기 비수술 주걱턱 교정. 아래턱이 계속 성장이 이루어지는 성장기에는 아래턱이 교정치료 진행 유무와 상관없이 성장하게 됩니다. 턱끝은 그대로 성장하게 되지만 비수술 주걱턱 교정치료에 의하여 전방으로 반대교합이 증가되는 것은 예방할 수 있고, 교정치료에 의하여 위턱의 성장과 확장을 함께 진행하게 되기 때문에 성인보다 더 좋은 치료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비수술 주걱턱 교정을 고민 중이신가요? 비수술 주걱턱 교정은 어떤 교정력이 어떻게 작용되었느냐에 따라 치료의 결과는 달라지게 됩니다. 만족스러운 비수술 주걱턱 교정 치료를 원하신다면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에서 교정을 시작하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는 뉴욕대학교 교정과 졸업, ABO 미국 교정 자문의, 한국 치과교정 자문의 인정의 자격을 모두 취득하신 28년 임상 경험의 박현정 원장님이 직접 진료합니다.